자, 몬스터 대회 후레쉬맨 지금 초심자, 이 초심자 대회 이제 결승전입니다. 마물 사용자, 어, 마모노츠카이로 참가했어요. 상대방 팀의 등장이네요. 전체 에너지는 천구백팔십사. 슬라임이랑 벨이랑 이제, 음, 있는 팀이네요. 저는 변경 안하고 있는 팀 그대로 갈 거예요. 자, 슈퍼 하이텐션 걸고 시작해볼게요. 오, 상대방 팀의 슬라임, 슬라 스트라이크. 오, 강력한데. 자, 레리어트 나갑니다. 좋아, 이번엔 셋 다 맞았고요. 대회전. 오, 이거 얼마나 달려나? 오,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속도. 백이라마. 갑니다, 백이라마. 장렬의 주문입니다. 와우, 이거 많이 떨어뜨렸다.
음, 수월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슬라임의 슬라 스트라이크. 오, 이거 박력 넘치네. <laughs> 자, 발도술로 우리를 이제 베는 건데, 어우, 좀 아팠지만 그냥 버틸 수 있어요. 버틸 수 있어.
突進した。おお、なぎ払った。ここで灼熱の呪文が襲いかかる。
오, 이겼어요. 음, 레벨업도 올랐고요. 자, 마모노츠카 이제 레벨 십사. 자, 대회에서 우승, 우승했죠? 드디어 승부가 났습니다. 최강 마물 사용자 결정전 우승자는 토오루 선수. 히나가 이제 분하다고 하네요. 조금만 더 했다면 우승이었을 텐데. 모리는 <laughs> 이게 참 그 닭살 돋는 말들을 좀 잘하죠. 우정과 노력의 끝에 승리가 있다. 자, 이제 표창식이네요. 자, 부상으로 스페셜 카드가 이제 주어지는데요. 이건 우승 카드니까 상관없고, 이제 스페셜 카드. 오, 드래곤 퀘스트 투의 주인공인데요. 이나즈마의 검. 음. 오, 삼천 골드. 그리고 작은 메달도 다섯 개 받았어요.
자, 이제 다음 대회에서 또 보자고 하네요. 오, 카드숍에 또 새로운 카드가 들어왔다 그러고요. 아케이드 모드에 새로운 대마왕이 이제 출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 아케이드 모드에서는 이제 회복 없이 일 회전 결승전 그리고 이제 마왕전 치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주인공 아빠죠?